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참깨밭에 와가지고 이제 참깨를 찌려고 합니다. 이제 참깨를 끊어가서 집에서 이제 건조를 시키려고 하거든요. 지금 참깨밭에 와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게 한 300평 정도 되거든요. 와, 일단 심는 거는 저희가 심어가지고 뭐 쏟고 이렇게 작업을 다 했는데 일단 수확을 하려고 하니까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laughs> 그리고 지금 현재 참깨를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파리가 이제 노르스름하게 이제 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끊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꼬투리가 한두 개씩 이제 열리면은 그때 이제 수확하시면 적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참깨 윗부분을 꽃이 필 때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 그래서 지금 꽃 핀 거는 거진 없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나중에 윗부분에 이제 덜 컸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전부 다 이제 안에 쭉정이 이제 안에 빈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꽃을 다 끊어 가지고 일단 아래쪽만 튼튼하게 이제 씨알이 굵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털어봐야지 알겠죠. 그리고 저희 참깨 같은 경우는 지금 키는 제 키만큼 크지만은 실질적으로 일단 꼬투리가 달린 거는 제 허리만큼 키가 큰 다음에 그 위로부터 이제 꼬투리가 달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아래쪽까지 바짝 잘라 가지고 가져간다 하면은 제가 이제 옮기기도 무겁기도 무겁고 이건 말릴 때도 좀 힘들 것 같고, 그래 가지고 저희가 꼬투리 달린 부분만큼만 이제 잘라 가지고 이제 가지고 갈 생각이거든요. 원래라면은 저희 그 주위 형님들한테 여쭤보니까 뭐 농기계 임대 사업소에서 바인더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 벼 같은 거 이제 지나가면서 툭툭툭 하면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한 단 한 단씩 묶어주는 거, 그걸로 하려고도 생각을 해봤는데 이 자체가 워낙 키도 크고 하니까 좀 힘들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수작업으로 묶는 작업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밭 안쪽까지 들어가려고 이제 경운기도 가지고 왔습니다. 경운기를 가지고 와서 경운기로 실어 가지고 제가 집에 가서 이제 옮길 거고요. 그리고 제가 참깨를 끊으려고 일단 혹시나 몰라 가지고 제가 예초기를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참깨밭에 와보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요런 상황이거든요. 요런 상황인데 참깨를 예초기로 잘라 하니까 이렇게 바닥으로 치기보다는 위에서 이렇게 치야 되는데, 솔직히 위로 이렇게 치게 되면은 참깨가 전체적으로 흐트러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그냥 뭐 낫으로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laughs> 여기 보시면 일단 예초기를 가지고 왔고, 혹시나 몰라서 원형날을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꼽아 가지고 원형날은 잘라도 안 튀거든요. 그리고 일단 낫도 수작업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낫도 가져왔어요. 낫도 녹슬었네요.
그래도 뭐 잘 들란가 안 들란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제가 참깨를 또 한 단씩 한 단씩 묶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요 노끈도 가지고 왔어요. 노끈도 가져왔는데 일단 노끈보다는 다른 게 더 편한 게 없는가 싶어 가지고 청도에 가가지고 이제 형님들한테 물어봐 가지고 시금치나 뭐 부추나 이런 묶는 끈 있지 않습니까? 요런 끈을 사왔어요. 이게 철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두 줄로 철로 되어 있고 요거를 비틀어 가지고 이제 묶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고향끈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확실한 이게 명칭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걸로 이제 한 단씩 한 단씩 묶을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노끈 같은 경우는 이제 손으로 이제 당겨 가지고 묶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또 하나하나 또 끊어야 되고, 그리고 또 나중에 되면 또 하나하나 다 끊어 가지고 풀어야지 이제 뭐 낫으로 풀든지 손으로 풀든지 풀어서 하다 보면은 일이 많을 것 같고, 요거는 한번 꼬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 케이블 타이 하는 걸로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케이블 타이는 또 양도 많이 들 것 같고 한번 쓰면은 못 쓰잖아요. 다 끊어내야 되기, 한번 조이고 그 다음 끊어내야 되기 때문에 다음번에 못 쓰는데, 요거는 그래도 보관을 잘하면 그냥 꼬았다가 다시 풀면 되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고 뭐 내년에 또 쓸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하나 사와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 다부리에 이렇게 100개로 되어 있다고 하던데 요게 제가 3,000원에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요 두 다부리를 사왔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게 이렇게 용기에 참깨를 실어 가지고 이렇게 묶을 때, 이제 전체적으로 묶을 때 이렇게 고무바도 가지고 와봤습니다. 하여튼 제가 저 300평을 할락하니까 엄두는 안 나는데 일단 찌긴 쪄야 되니까 일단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래 참깨밭에 와가지고 이제 낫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베었습니다. 제가 예초기를 가지고 이제 벨락하니까 좀 들어 올려서 베야 돼 가지고 그냥 제가 낫으로 하나하나 뱄습니다. 그리고 제가 낫질을 하다가 또 손도 베었어요. 보이시죠? 반창고. 아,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 목장갑을 껴가지고 약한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장갑을 끼고 했는데, 하여튼 지금 뱄는 게 여기 보시면 여기는 안 뱄는 거, 여기는 뱄는 거거든요. 와, 확실히 양이 많으니까 제가 그 청도장에 갔다 오고 뭐 1시간 2시간 빼고는 계속 낫질을 했는데 혼자 이제 깡총하게 이제 재면서 할락하니까 참 시간이 꽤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한 다부리씩 한 다부리씩 지금 다 해놨는 상황입니다. 와, 길이도 진짜 길어가지고 와, 이거 하는데 <laughs> 억수오래 걸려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좀 밑에 이제 꼬투리가 벌어져 가지고 이제 끊을 때마다 이제 땅바닥에 참깨들이 막 우수수 떨어지거든요. 이제 제가 뭐 아까 청도장에 갔다 오니까 뭐 비둘기가 한 30마리가 막 날라댕겨요. <laughs> 거의 귀신같이 알고 와가지고 참깨 좀 먹어보겠다고 와 날라오던데, 아, 하여튼 참깨 그게 지금 보통 일 아닙니다. <laughs> 지금 이걸 전부 다 마당에 넣는다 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아, 그렇네요. 지금 막 꽉 재놨습니다. 지금 깡총하게. 이제 오늘 제가 묶는 작업까지 전부 다 완료할 줄 알았는데, 완료는 뭐 뒤쫓이고 <laughs> 이걸 다 끊는 것만 해도 참 오늘 다 못 끝냈어요. 이거를 지금 반 정도 뱄는 것 같은데, 아, 또 내일 또 시간이 있으면은 베는데 내일은 또 벌초예요. 애청자님들도 벌초 하시죠? 아, 저희 큰 집하고 이제 벌초 하는 날이거든요. 아, 이거 놔두나면 이제 비둘기들 밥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 애청자님들도 이제 벌초 시기가 다 돼가지고 벌초 조심히 하시고요. 제가 이제 이걸 끊어 가지고 다음에 이제 묶는 작업까지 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이제 또 방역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 모기약차 하는 시간이 되어 가지고 저는 또 바쁘게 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